멍멍이가 그렇게 얘기했어?
밴데.
응. 뭐라고? 어.
아빠가 안 돼.
아빠가?
아빠한테.
아빠 없네. 이제 멍멍이 쓰다듬어 주세요. 멍멍이.
아빠한테.
어?
아빠한테.
아빠 안 돼.
아빠한테.
어.
엄마, 아빠, 아빠한테.
아빠 안 돼.
죽지.
응?
이것도 치울까?
응가 똥 책 읽을까?
네.
네.
좋아하니까.
응가 좋아.
똥.
응가 똥 읽어줘?
아!
알았어. 자, 응가 응가 이리 와. 이제 넘겨봐, 책. 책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한 장. 응. 이거 하나 엄마 이거 해줄게. 응?
아니, 엄마가
어떡하지? 알았어, 엄마가 될게. 자, 어떡하지? 변기로 갈까? 이제 변기로 갈까?
응.
응, 알았어. 다 왔다. 이제 팬티 벗을까? 기저귀 벗을까? 어떡하지? 벗었다. 이제 어떡하지? 변기에 앉을까? 이제 변기에 앉아?
응, 이거 뭐야?
응. 변기 앉는 거야? 그거 변기? 변기? 싫어? 먼저 해보라고? 좋아. 한번 해보자. 내가 해볼게. 이렇게 앉아서 어떻게 해야 돼, 민서? 앉아나. 앉아서. 끙. 끙. 민서 힘 줘보세요. <laughs> 어? 나왔다. 응가, 내 응가야, 엄마. 응가 성공. 응가 어디 있어?
응, 손전에
응가 거기 있네. 성공. 끝. 또 뭐 읽어줘, 민서?
이거 그게
그거 이 책 읽어줘? 응, 알았어.
안 부어.
어?
엄마 부어.
아, 머리 풀어?
어, 부어.
알았어.
엄마 부어.
어, 머리 풀어.
자,
짜잔! 이제 편해? 이제 마음에 들어?
이거,
어. 와, 민서 좋겠다. 이제 편하겠다.
이거, 아빠.
어디 아파? 민서 배에 아기 있어?
이거, 어, 그래, 배, 아, 그래, 배,
어디? 보자. 어디 배야? 배, 아기 있어? 아가 배야 와? 그거 미사 아가 배야?
어, 뭐야, 뭐야,
아기 있어 여기 안에? 엄마 물어볼까? 아가야 여기 있어? 대답 안 하는데.
아파.
거기 아파. 만지지 마.
아프죠.
아야크림 줘?
어.
내일 발라줄게. 엄마 봐봐. <laughs> 민서야, 그 만지면 더 아야해. 안 돼. 안 아프잖아. <laughs> 안 아프잖아. <laughs> 엄마 책 읽어줄게. 책 읽자. 아야크림 말고 책 읽자. <laughs> 우는 척 하지 말고. 야, 찌찌 어딨어, 민서? 찌찌. 찌찌. 김민서, 찌찌. <laughs> 찌찌.
엄마 너
어? 더워? 민서 더워?
뭐 자기
어. 그 치타.
아시다
이 다음에 커서 여행을 가면 무얼 타고 갈까? 민서 이건 뭐야?
차
오토바이. 오토바이 해봐.
나,
오토바이.
좋다 좋아.
와, 이 다음에 커서 여행 가면 뭘 타지 했더니 민서야, 비행기가 좋아. 폭신폭신 구름을 만져볼 수 있잖아.
화초
그래서 구름 어디 있어? 구름.
궁 찾아
민서가 좋아하는 비행기는 어디 있어요? 비행기 찾아보세요.
찾아.
비행기 찾았다. 그 다음에 볼까?